자, 오늘은 정적분에 대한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정적분은 두 강의로 나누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정적분의 정의부터 시작을 해보죠. 자, 우리가 정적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 첫째 이제 정의가 되는데요. 정의는 이거예요. integral a에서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라고 하는 거는 얘를 적분한 데다가 윗끝을 집어넣은 거에서 아래끝 집어넣은 걸 뺀다라는 거예요. 내용은 되게 단순해요. 근데 이것을 왜 이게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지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론 이제 개념 강의에서 증명이나 이런 걸 잘 하진 않는데요. 아, 이거는 좀 그 이해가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약속을 하나 할게요. 약속. 자, x가 a보단 크거나 같고 b보다 작은 범위에 있을 때 x는 a에서 x까지의 넓이를 우리가 에스엑스라 합시다. 라 하자는 겁니다. 그냥 약속을 한 거니까 하자 이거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기억할 건 이거죠. 아, x는 a에서 요 안에 있는 x까지의 넓이를 얘라고 하자 이거죠. 물론 뭐 이거는 이제 정적, 뭐죠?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다는 전제에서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이렇게 볼 수 있다 이거죠. 자, 보시면 이거 x축입니다. 자, y는 에프엑스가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여기가 이제 예를 들어 x라 합시다. 여기가 a라 합시다. 여기가 b라 합시다. 자, 그럼 우리는 이제 이 넓이를 이제 구하고자 하는 거죠. 물론 이게 넓이자 정적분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럴 때 a에서 x까지 이 넓이를 얘를 바로 에스엑스라 하자 이런 뜻이죠. 자, 그럴 때 이제 유도합시다. 여기 있는 x가 조금 늘어서 여기를 요 간격을 우리가 델타 x라 합시다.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x 더하기 델타 x가 되겠죠. 그러면 요 부분에, 요 부분이라는 게 뭐냐면 원래 있던 넓이에서 조금 늘어난 거니까 요 넓이는 바로 뭐냐면 넓이의 증가량이 될 것입니다. 요 부분은 바로 넓이의 증가량이 되죠. 요 노란색 부분이 넓이의 증가량이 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이 넓이의 증가량이라고 하는 이 값은, 값은 이거라고 말할 수 있죠. 요 밑변을 델타 x라고 뒀을 때 요 구간에서 가장 큰 높이, 이 높이를 large M이라 합시다. 뭐 얘가 이제 가장 클 수도 있고 딴 게 클 수도 있는데, 그 다음에 가장 아래에 있는 거를 small m이라 합시다. 그러면 이 넓이는 사각형으로 얘기가 될 건데, 이 넓이는 small m 높이 곱하기 델타 x, x의 증가량 보다는 얘가 클 거고, 그 다음에 large M 곱하기 델타 x보단 작겠죠. 그죠? 그러면 이거를 내가 델타 x로 양으로 나눕니다. 나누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다가 limit를 붙입시다. 그럼 이렇게 돼 있죠. M 델타 x분의 델타 s, 그 다음에 large M이 되겠죠. 여기다 limit 붙입니다. limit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까지 델타 x분의 델타 s라는 건 한마디로 s prime x가 될 겁니다. 도함수죠. 그러면 요 값이라는 이거는 m이나 m이라는 것도 이게 되겠죠. limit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m과 limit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large m은 결국 어디로 가까이 가냐면 간격이 줄어드니까 결국 요 값으로 가까이 가게 돼요. 그러면 요 길이가 바로 뭐냐면 x를 대입한 y 값이니까 결국 에프엑스로 달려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결국 뭐냐면 s prime x가 에프엑스보다 크거나 같고 에프엑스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결국은 s prime x가 에프엑스가 되는 거죠. 즉 다시 말하면 이 y는 에프엑스라는 게 바로 넓이 S, 에스엑스의 도함수라는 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린 여기서 아 그러면 s prime x라는 게 이런 거니까 한마디로 integral 에프엑스 얘라고 하는 거, 즉 에스엑스라고 하는 거는 이거 적분한 게 large니까 large 에프엑스 더하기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 이 말 할 수 있죠. 에스 제로라고 하는 것은 시, 여기 뭐야, A에서 X까지 넓이가 에스엑스니까 S, 아, 에스에이라고 하는 것은 A에서 A까지니까 아무것도 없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넓이 A에서 B까지의 넓이를 내가 S라고 한다면 S라고 하는 것은 결국 에스비나 똑같죠. A에서 B까지니까요. 라고 말할 수 있다. 그러면 에스비라고 하는 것은 large 에프비 더하기 C인데 에스에이라고 하는 것은 에프에이 더하기 C잖아요. 근데 이게 영이니까 결국 C라는 건 뭐가 되죠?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되죠. 그래서 얘를 여기다 샥 대입하시면 우리가 원하는 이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식으로 이제 정적분이 된다라고 말을 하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걸로 실제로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계산이라는 건 결국 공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되죠. 정적분의 기본 계산. 한마디로 공식입니다. 우선 이거죠. integral A에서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A에서 A까지 출발한 데가 없으니까 이 정적분은 영입니다. 근데 이 공식이 아주 중요합니다. 되게 정적분에서 많이 쓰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런 게 있죠. A에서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라고 하는 것은 구간을 자리를 바꾸면 뭐가 되냐면 위아래가 바뀐 거니까 바로 마이너스를 붙이면 이건 같은 얘기가 될 겁니다. 하나의 공식처럼 쓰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런 공식이 있죠. integral A에서 B까지 함수, 도함수의 어떤 상수가 곱해지면 그것은 밖으로 나가서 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요. integral A에서 B까지 이 안에 있는 도함수가 여러 개가 더해지거나 빼질 수가 있죠. 그럴 때는 분리해서 따로따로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가 되죠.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 더. 그 다음에 이게 있죠. A에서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라고 하는 것은 A에서 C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더하기 C에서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에도 결국 같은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윗끝에서 아래끝을 뺀 거고 얘는 윗끝에서 아래끝을 어, 에프씨에이죠, 이건. 그 다음에 B에서 에프씨를 뺀 거니까 결국은 이게 지워지거든요. 그래서 얘나 똑같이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되니까 다를 게 없다라는 얘기죠. 이게 이제 기본적인 관계가 되겠습니다.